Altus English High School English 1 한상호 들어갑니다. Lesson 4. My trip to Penang. 페낭으로의 나의 여행. Last winter, my family and I visited Penang Island, Malaysia. 지난 겨울 나의 가족과 나는 페낭섬 말레이시아에 방문했다. I had always been interested in Malaysia. 나는 항상 말레이시아에 흥미가 있어 왔다. 여기가 지금 방문했다 과거인데 had been이니까 과거 완료 나왔네요. 학교 내신에서는 과거 완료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had 주의해 두셔야 되겠죠. Because it is a multicultural country. 왜냐하면 그곳은 다문화 국가이기 때문에 그곳은 당연히 말레이시아 받으면 되겠죠. Isn't. 그 다음에 그곳에서 그곳 a multicultural country 다문화 국가에서 물론 말레이시아를 의미하는 거겠죠. Chinese, Indian, Islamic, and traditional Malay cultures coexist with European influences. 중국의, 인디아의, 이슬람의 그리고 전통 말레이시아의 문화가 공존한다. 유럽의 영향을 가지고 열강과 함께. In addition, 게다가 we chose Penang as our destination. 우리는 우리의 목적지로서 전치사죠. 목적지로서 전치사 같은 경우는 명사하고 붙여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전치사로서 페낭을 선택했다. Because it is famous for its street arts. 접속사는 동사 부분하고 물론 여기는 지금 is famous 유명하다 이렇게 해야지 다 형용사까지 붙여줘야지 동사 부분이 되겠죠. 유명하기 때문에 그곳은 당연히 페낭이겠죠. 여기는 이제 페낭일 겁니다. 페낭이 유명하기 때문에 페낭의 거리 예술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예술은 something 동격입니다. 무엇인가인데 어떤 무엇이냐? That both my mother and I are interested in. 나의 엄마와 나 둘 다가 관심 있어 하는 것이다입니다. 얘는 그러면은 관계 대명사 되겠네요. 관계 대명사는 앞에 있는 게 일단 명사가 나와야 되고요. 명사여야지 관계 대명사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거에서 여기서는 지금 전치사에 여기가 빠졌네요. 그럼 여기 that 대신에 여기 in을 앞으로 뺀다면 in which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In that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in을 그냥 뺄 수는 없고 얘가 앞으로 빠지면 something in which both my mother and I are interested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학교에서 약간 응용해서 낼 수도 있겠죠. Penang is a tropical island located off the northwest coast of Malaysia.
페낭은 tropical 열대섬이다. 그 다음에 열대섬은 위치된, 여기 뭐 멋지게 하려면 which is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 생략됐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냥 pp 과거 분사 수동 분사 뒤에서 꾸며주는 걸로 보시면 되겠네요. ed 하니까 위치된, off 저 멀리에, 이거 전치사로 보시면 됩니다. The northwest coast of Malaysia, 말레이시아의 북서쪽 해변 멀리 떨어져 위치된 열대섬이다. Its capital, 그것의 capital, 그것의 capital은 당연히 얘를 조금 주의해 두셔야 하는데 얘는 지금 말레이시아겠죠. 말레이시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말레이시아, 여기는 페낭, 여기 it은 페낭, 얘는 말레이시아. 네 개가 나왔는데 약간 각각이네요. Capital, 수도, Georgetown was built by British settlers in the late 18th century. 건축되었습니다. 영국 정착민에 의해서 1980, 아, 18세기 후반에. And named, 여기에 built and named 여기 수동태 그대로 이어진 거겠죠. 그럼 이름 지어졌다. After King George III, 킹 조지 3세를 따서 이름 지어졌다. 이게 named after 이렇게 되는 거죠. As a center of trade between the East and the West. 전치사 as는 아까 어떤 부분하고 그러니까 붙여서 해석해야 된다고요? 명사 부분인데 명사의 핵심에 여기 center 중심으로서죠. 그러니까 뭐와 동양과 서양 사이의 무역의 중심으로서. Georgetown has been home to a diverse population for a long time. 조지타운은 고향이었다. 고향이어 왔다. 누구에게? 다양한 사람들에게, population 인구에게 오랫동안 고향이었다. 약간 중심지였다는 얘기죠. And Georgetown 여기 그대로 생략됐겠죠. Has가 가리키는 거는 여기 has been 이 부분하고 여기는 가지다 일반 동사 가지겠네요. Has many beautiful historically important buildings. 조지타운은 많은 아름다운 역사적으로 중요한 건물들을 가지고 있다. 가진다. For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it is located as, it is listed, 등재되었다. 그것은 등재되었다. 여기 아까 여기 가리키는 거는 조지 타운을 가리켜야 되겠죠. 조지 타운, 조지 타운을 가리켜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조지 타운 is listed as a UNESCO World Heritage Site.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 기록되었다.
그리고 이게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여기 내용상으로 these reasons에서 these reasons 복수로 했으니까요. 여기에 핵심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받을 겁니다. 동양과 서양의 그 trade 무역 중심으로서 다양한 사람들의 고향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그래서 많은 중요한 아름다운 빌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지타운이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거죠. 이 부분을 잘 해석하시면 these reasons가 됩니다. 그리고 전체 페이지를 봤을 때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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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이 다섯 개 나왔는데 아까 it은 아까 다시 한번 하면 말레이시아 그대로고요. 여기 있는 것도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있는 거는 페낭을 가리켜야 되고요. 여기는 페낭. 그 다음에 여기도 그대로 페낭 가리키는 거고 여기는 말레이시아, 여기는 조지타운. 다른 것 하나 이런 건 고를 수 없지만 학교 내신 문제에서 각각이 가리키는 걸 정확하게 찾으세요. 이런 문제들은 대명사 찾는 건 학교 내신 시험의 단골이니까요. 그 다음에 왜 대명사를 찾는 걸 묻냐면 여러분들이 대명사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지 글의 정확성, accuracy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accuracy를 측정하기 위해서 대명사에 관해서 객관식으로도 그 다음에 주관식으로도 묻는 겁니다. In the last week of January, 1월의 마지막 주말, 마지막 주에 my family and I flew to Penang. 나의 가족과 나는 페낭으로 날랐다, 날아갔다. As soon as we entered Georgetown, 우리가 조지타운에 입장하자마자, 여기는 뭐 도착하자마자겠대요. 도착하자마자, 여기 entered 들어가자마자인데 얘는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바로 나오지만 만약에 도착하자마자였다면 arrived at 전치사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 enter란 단어는 타동사 목적어가 뒤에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여기는 자동사, 여기 뒤에 전치사가 필요한 동사입니다. 똑같이 의미는 똑같죠. 조지타운에 arrived at 도착하자마자, 우리가 조지타운에 들어가자마자 I was struck by its unique beauty. 나는 struck 강타당했다. I was surprised 뭐 이런 의미죠. 뭐에 그것의 독특한 아름다움에. 그것은 당연히 여기 조지타운의 독특한 아름다움에 강타당했다. 놀랐다. European and Asian style buildings stood side by side. 유럽식 그리고 아시아식 형태의 스타일의 빌딩들, 건물들이 서 있었다. 나란히 side by side. 건물 side에 side, side 이게 나란히란 얘기입니다. 나란히 옆에 옆에 줄지어서 side by side. 그리고 many buildings looked neither completely Western nor completely Eastern, but a mixture of the two.
여기 많은 빌딩들이 완전히 서양식도 아니고 neither A, 이 부분은 이렇게 연결됩니다. Neither A nor B니까 완전히 서양식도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형용사인데 여기 나오는 건 look 때문에 나오는 형용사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complete가 아닙니다. 완전히 서양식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nor completely Eastern, 완전히 여기도 이렇게 이어지죠. 동양식처럼 보이지도 않고 but 여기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왔지만 not A but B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이게 아니라 but a mixture of the two. 그럼 여기 the two는 Western 그 다음에 Eastern 이 스타일 얘기하는 거겠죠. 이 두 스타일의 그 mixture 혼합으로 보였다. 섞인 것처럼 보였다. Having left our luggage at the hotel, my family and I walked around the city. 호텔에 우리의 짐을 내버려 둔 채로 남긴 후에 여기 having left니까 leaving, leaving하고의 차이점은 이거를 반드시 이게 여기에 있는 walked, 여기 두 번째 있는 여기 있는 요거보다 확실히 전임을 밝혀준 거죠. 남겨둔 후에 나의 가족과 나는 도시를 돌아다녔다, 걸어다녔다. 그럼 여기를 분사 구문으로 분사 여기 있는 걸 분사 구문인데 접속사고 해서 바꾸면 after 여기 my family and I니까 예를 들어서 we로 바꾼다면 we had left 그 다음에 our luggage at our hotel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가 그럼 접속사 날라가고 그 다음에 주어도 동일하니까 my family and I를 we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요 부분이 어떻게 남았다고요? Having left로 남았겠죠. 과거 완료가 having left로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leaving 대신에 그 having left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 walked 한 시점보다 확실히 앞서 있다는 걸 밝혀주기 위해서 having left를 썼으니까 여기에 그 접속사를 after 써줘야지 확실히 앞서 있다는 게 표시가 되겠죠. First, we stopped at a nearby restaurant. 우리는 첫 번째로, 첫째로 우리는 stopped at 들렀습니다. 근처의 음식점에 들렀다. 그리고 had assam laksa for lunch. 점심으로 악삼 락사를 먹었다. 여기서는 ate의 had겠죠. 그럼 stopped and ate, had 이렇게 되는 거죠. Laksa is a spicy noodle soup. Spicy noodle soup입니다. Spicy한 매운 국수.
라면 같은 거 있죠. 아, 국수, 국수입니다. 매운 국수입니다. 그 다음에 that 명사 나왔으니까 여기 spicy noodle soup 명사 나왔으니까 관계 사일 경우가 관계 사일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장소나 그 다음에 뭐 시간, 그 다음에 뭐 이유 이런 게 아니니까 관계 대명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blends Chinese and Malay cuisine, 중국 음식, 그 다음에 말레이 음식을 blends, 여기 mixes 섞은 국수입니다. People from different regions and cultures have invented different types of laksa. 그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다양한 지역과 문화의 사람들이 have invented 발명해 왔다, 만들어 왔다, 만들었다. 다양한 종류의 락사를. 페낭 아쌈 락사 is made with fresh seafood and 페낭 아쌈 락사는 만들어진다. 신선한 해산물을 가지고 그리고 has a sour spicy taste. 아, 신맛, 그 다음에 매운맛을 가진다. 여기 is and has 이렇게 걸리는 거죠. 여기 has 부분. At first I thought it looked like 칼국수 in a Korean ramen sauce. 아, 처음에 나는 생각했다. 그것이 여기에 페낭 아쌈 락사입니다. 페낭 아쌈 락사. 페낭 아쌈 락사가 마치 칼국수 같다. 칼국수처럼 보인다. 아, 한국 라면 소스 안에 있는 칼국수. 하지만 with a strange smell. 이상한 냄새를 가진, 아, 냄새는 조금 이상했던 얘기죠. When I taste it, 내가 그것을 맛보았을 때, 접속사는 맛보았을 때, 물론 앞에 주어가 있으니까 내가 그것을 맛보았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I found it was really delicious. 나는 그것이 페낭 아쌈 락사가 was really delicious. 맛있다고 found 발견했다, thought 생각했다 이런 의미죠. The soup was very rich and it's sour. 그 숲이니까 당연히 여기 spicy the soup인데 락사가 a spicy noodle soup이니까요. 이게 어차피 그냥 요거 그대로 받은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숲 it하고 동의어로 보입니다. Was very rich. 맛이 풍부했고요. And its sour spicy taste was very refreshing. 여기 당연히 the soup일 거고요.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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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은 다 지금 페낭, 아쌈, 락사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After finishing lunch, 점심을 마친 후에 we visited some famous old buildings. 우리는 유명한 오래된 건물들을 방문했다. Among them, some famous old buildings 가운데 my favorite was Blue Mansion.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옆에 있는 요거 파란색 맨션. 이런 집 하우스 유형을 맨션이라고 합니다. 컴마 동격이겠죠. A large luxurious house. 큰 럭셔리해 보이진 않는데 이거 luxurious한 럭셔리가 호화니까요. 호화로운, 호화로운, 조금 지금 보니까 여기서 사진상으로는 호화로워 보이진 않는데요. 어쨌든 크고 호화로운 하우스가 맨션입니다. Built in the 19th century, 19세기에 지어진 크고 호화로운 주택, 그 저택이라고 하죠. 보통 저택. 근데 오래된 집이니까 오래된 고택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painted in vivid blue and built in a style that combined Chinese and European architecture. Painted 여기 선명한 선명한 파란색으로 그 칠해져서 그리고 지어져서 어떤 스타일로 지어졌냐면 그 중국과 유럽 건축을 combine 섞은 스타일로 지어져서 뭐뭐 해서 이거 분사 구문의 앞에 나오면 뭐뭐 해서 또는 뭐뭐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분사 구문은 뒤에 나올 경우에는 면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수동으로 해서 칠해져서 그 다음에 지어져서 it 당연히 뭘까요? 여기 아까 앞에 나오는 Blue Mansion 얘기하는 거겠죠. Blue Mansion은 was both beautiful and unique at the same time. 동시에 아름답고 독특했다. 그 Blue Mansion은 그 아름답고 독특했던 이유가 뭐라고요? 선명한 파란색으로 칠해져서 그 다음에 중국식 건축과 유럽 건축을 합해 놓은 스타일로 지어졌기 때문에 아름답고 독특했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죠. 큰 그림으로 한번 전체 페이지를 보면 여기 아까 여기 지금 it 그 대명사가 많이 나오니까요. 대명사 부분들을 잘 해주시고 여기는 분사 구문 만드시는 것, 분사 구문 만드시는 것 정확하게 알아두고 가주시기 바랍니다.
분사구문은 당연히 영작의 단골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을 접속사하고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을 변형해서 영작하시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대명사를 각각 각각 찾는 것도 될 수 있고 이런 거 뭐 다른 것 구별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다 학교 내신 서술형에서 아주 중요한 유형들입니다. 꼭 염두에 두고 잘 확인해 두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